안녕하세요, 깽 여러분. 오랜만에 가족들하고 또 여행을 왔습니다. 오늘은 블루라떼 펜션이라는 데로 왔고요. 지금 바닷물이 지금 다 빠져가지고 지금 뭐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갯벌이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펜션 바로 앞에는 갯벌이 나와 있고 되게 아기자기하게 귀엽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클래식하게 잘 꾸며놨네요. 네, 가족들은 이미 벌써 방에 들어갔고요. 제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그맣게 작은 평형부터 해갖고 큰 평형수도 있고, 우리 큰아들 <laughs> 아니야, 인사해야지. 일로와, 인사해.
안녕하세요, 깽님들. 박박박 박형진입니다.
<laughs> 재밌어요?
네.
빨리 수영해봐, 가서.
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, 깽님들.
<laughs>
따라오세요, 깽님들.
준우, 빨리 가서 수영해봐. 와, 미끄럼틀도 있어.
형, 내가 밀었는데.
<laughs>
안에 있어, 따뜻해. 야, 막 들어.
근데?
야, 막 들어. 야, 막 점프, 점프, 점프. 피해, 피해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서 제일 하는 게 제일 좋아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쟤 머리에서 피난다, 피난다.
아, 피 나온다, 피 나온다.
야, 때려, 때려. 끝. 오케이.
죽는다.
아, 죽었지.
아, 까비.
내가 죽었어.
고기 구우는 거 기다리는 동안 좀 지겨우실 것 같아가지고 깽님들도 좀 바다의 아름다움을 보셔야 할 것 같아요. 밀물에.
바다가 안 보이는데요. 아니, 지금 바다 안개가 끼고요.
네.
아까 빠졌던 바닷물이 지금 쑥 들어오고 있죠.
네.
이제 슬슬 들어오고 있습니다.
저기 보인다요. 물이 좀.
저기까지 들어왔네. 아까는 완전히 갯벌밖에 안 보이는데, 그치?
네.
이제 조금만 있으면 전부 다 바로 코앞에까지 바닷물이 들어올 거예요.
네. 좀 이따 바다 맛있어요?
어, 맛있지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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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귀신이 <laughs> 블루 펜션 귀신이 있네요. <coughs> 아, 촬영하다 깜짝 놀랐다. 아, 왜 이렇게 쳐다보십니까? 왜? 귀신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 나와봐. 나와봐. <laughs>
아, 진짜. 아, 짜증나게 하네, 또.
아, 아니 밖에 촬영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, 귀신같이. 하지 마. 진아, 진아, 방금 아빠 촬영하다 귀신 찍었어. <laughs> 촬영하다 귀신 찍었다고. 어?
보라색 옷에다가 남색 옷이요?
어?
바지를 입었어요?
아니, 진짜 깜짝 놀랐어. 형진아, 아빠 지금 밖에서 촬영 이렇게 하다가 깜짝 놀랐어. 나갈래?
안 나가!
어?
안 나가!
나가자. 나가자.
싫어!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 귀신 보러 가자.
나 혼자 살 거야! 밖으로 들어오지 마.
싫어.
귀신 보러 가자.
안 돼!
나와. 귀신 보러 가자, 형진아.
안아줘! 안아줘, 곰돌아!
<laughs> 아.
아, 무서워! 엄마,
아!
설마 엄마는 아니었죠?
어? 에어컨을
설마 엄마는 아니었죠, 엄마?
너무 세게 틀었어. 야, 빨리 내려가서 밥 먹자.
자기 다 줄까?
어? 다 먹었어, 너네들?
내려가자!
아빠 거?
아, 잘 먹어.
아유, 아까는 막 고기 먹었고.
야무지게 라면 먹고
지금이
몇 시야?
또 밥을 말아 먹겠지요?
11시 10분.
아, 빨리 먹고 이제 자자.
야식엔 라면이지. 네.
뭐라고?
됐어, 됐어.
야, 자려고 하는데 또 뭐 반신욕이야. 물 다 뺐어, 아빠가 일부러.
자기 전에 반신. 여기 아직 남아있네.
어?
자기 밥에다 말아 먹어.
벗으려고?
나가요.
진짜 할 거야?
네?
진짜?
진짜 할 건데요?
아, 진짜 하지 마.
아, 할 건데.
내일 해, 내일 뭐. 야야, 옷 젖어.
아, 하고 싶어요.
아슴 인사하고.
진짜 제가 해도 돼요?
응, 맘대로 해. 인사, 인사.
안녕.
안녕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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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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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예!
타임머신이야, 옥상이.
어? 이거 뭐네? 이거
그 아이템들이 나오니까 이게 재밌어.
난리 났구만.
아, 시계다.
시계하면 시간이 잠깐 멈추는 거 아니에요?
맞아.
오, 이제 빨리 공격을 해야죠. 엄마 깽님들한테 지금 인사해드려야죠.
아씨, 아씨. <laughs> 아, 안 되네. <laughs> 선생님들 지금 추억에 버블버블 원을 하고 있는데, 아씨, 안 되는데요.
근데 엄마 지금 엄마 이거 지금 몇 분째 하는 거예요?